아, 우리 인생에는요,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닥치게 됩니다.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하셨을 때 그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보통 이스라엘의 축제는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하기 때문에 그 축제에 맞게 넉넉하게 포도주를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여간해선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모르지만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면은 초청한 손님들에게 큰 결례를 행하게 되는 것이죠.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요, 한참 축제 분위기, 행복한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 순간에 갑자기 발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요셉이 죽고 나서는 더 힘든 노예 생활을 해야 됐어요. 그들은 참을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찬송하며 기뻐하며 앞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 가서 살아야 될 청사진을 그리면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그들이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도저히 건너갈 수 없는 홍해를 만나게 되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철병거를 거느리고 쫓아오는 그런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제까지는 핑크빛 청사진을 그리며 잠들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될지 생사를 알 수 없는 그러한 막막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 태평 성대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앗수르 대군 십팔만 오천 명을 물리치고 백성들의 사기는 굉장히 높이 올라갔고요. 나라는 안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정이 되었다, 태평성대다 하는 그때에 히스기야 왕에게 큰 위기가 닥치게 됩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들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병이 아니라 얼마 못 산다고 하는 중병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평탄할 때 이런 일을 겪은 것에 대해서 너무 황당해서 하나님 성전으로 올라가서 통곡을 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아, 이제 안정이 되나 보다. 또 잘 되어 가나 보다. 평탄하구나. 이럴 때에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터져서 우리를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도 보면은요, 배를 타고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데 갑자기 큰 풍랑이 일어나게 됩니다. 얼마 전까지는 잔잔했던, 유리알과 같이 잔잔했던 바다였는데 갑자기 광풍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광풍으로 인해서 배에 물이 들어와 가라앉게 됐습니다. 파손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잔잔하던 그러한 항해하던 인생의 배에 갑자기 광풍이 불어서 인생의 배가 뒤집힐 정도로 흔들거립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언급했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 뭐 그 외에 많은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만 이 이야기들이 도대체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이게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제까지는 잔잔했는데, 유리알과 같이 잔잔했는데, 어제까지는 평탄했는데, 어제까지는 웃고 떠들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 절망스러운 일이, 눈에서 눈물이 펑펑 솟고 한숨이 나오는 그런 일들을 겪게 되는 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거예요. 예견이라도 좀 했으면 좀 덜 놀랄 텐데, 준비라도 할 텐데 전혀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우리 인생을 사람들은 이제 바다에 종종 비유하거든요. 바다가 갑자기 잔잔하다가 막 풍랑이 치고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 인생을 바다에 비유를 하는데, 성경도 우리 인생을 갈릴리 바다에 비유를 합니다. 이 갈릴리 바다라고, 갈릴리 호수는요, 아, 이 원통형으로 생긴 그러한 호수인데 그 주변에 나지막한 산들이 놓여 있고요. 그 뒤에 북쪽에 굉장히 높은 산이 헐몬산이라고 하는 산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 보통 평상시에는 이 갈릴리 바다가 유리알처럼 잔잔합니다. 그런데 그 헐몬산에서 이 찬 바람이 불어오면 이 갈릴리 호수에 덮여졌던 그 공, 뜨뜻한 공기와 이 찬 공기가 만나 돌풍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에, 이 곧잘 이 갈릴리 호수를 인생의 비유를 하곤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바다, 바다지요. 어제까지는 잔잔했는데 오늘 갑작스러운 풍랑이 일어나서 다 뒤집어 놓습니다. 알다가도 모를 것이 인생입니다. 언제 풍랑이 닥칠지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에 대해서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잘 나간다고 평탄한다고 나를 자랑하고 또 교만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평탄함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겸손해야지 그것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루하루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태원에서 어, 자식을 잃은 부모들의 그 절절한 사연들이 요즘에 이제 인터넷에 가끔 올라오는데 제가 이제 몇 개를 읽어봤거든요. 한 사건은 이렇습니다. 딸하고 엄마하고 같이 이제 그날 점심에 아주 행복한 시간을 가졌어요. 식사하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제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을 갖고 헤어졌습니다. 아, 그리고 엄마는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를 딱 들어보니까 이 끔찍한 이태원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딸에게 그것을 혹시 보았느냐, 뉴스 보았느냐, 이런 사건을 보았느냐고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는데 딸이 전화를 안 받는 것입니다. 카톡을 했는데 카톡도 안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막 놀래가지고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았는데 한참 있다가 이제 또 다시 전화를 했더니 경찰서에서 전화를 받는 거예요. 딸과 비슷한 사람이 여기 죽어 있는데 와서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이 한달음에 달려가가지고 이 흰 천으로 덮여 있는 시신을 보니까 자기 딸입니다. 자기 딸이에요. 그냥 털썩 주저앉은 것이죠. 점심때까지도 이태원 간다는 얘기를 한마디도 안 했는데 저녁에 친구가 불러내가지고서는 이태원을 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지요. 이게 인생이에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요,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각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 매진을 하게 되면 거기 각 전문가라고 불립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요, 삼십 년을 살아도 오십 년을 살아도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을 살아도 인생이라는 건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예견되고 오지 않는지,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돌풍이 부는지, 우리들의 상식 바뀌고 우리들의 생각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린 너무너무 당황을 하지요. 예상조차 어려워요. 오늘 여기 본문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이 이제 배를 탔어요. 배를 탔어요. 그런데 풍랑이 일었습니다. 이들이 쩔쩔맵니다. 이 풍랑 앞에서. 근데 여러분 그걸 아세요? 오늘 제자들, 여기 배에 탄 제자들 중에 어부가 네 명, 적어도 네 명 이상 있다는 거 아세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어부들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평생 잔뼈가 굵은 사람들, 전문가들이에요. 그런데 모르지 않습니까? 풍랑이 오는 것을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인생에 내놓으라는 전문가들이 각 분야에서, 그런데 모릅니다. 인생은 백 년을 살아도 몰라요. 인터넷에 보면 백 세 이상 되신 분들 그 인터넷에 이렇게 영상 보면 인생은 모르, 모른다는 거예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감히 예견하겠습니까? 인생에서 우리들에게 닥치는 그 풍랑을 어떻게 예견하겠어요? 갑작스럽게 풍랑은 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풍랑은 누구에게 오겠, 올까요? 어느 특정인에만, 특정인에게만 올까요? 악하게 산 사람, 기도하지 않는 사람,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 하나님 떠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만 풍랑이 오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는 풍랑이 안 올까요? 오늘 여기 제자들을 보세요. 이 제자들은요, 그물을 버려두고 평생 그물질하던 어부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은 헌신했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풍랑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풍랑이 누구에게 옵니까? 우리 모두에게 옵니다. 왜 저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인데 저렇게 풍랑을 만나지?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저 사람 정말 믿음 있고 헌신하는 사람인데 왜 저런 사람에게 풍랑이 오지? 왜 목사의 집에 풍랑이 오지? 왜 장로의 집에 풍랑이 오지? 그런 이야기 하면 안 됩니다. 그건 무식한 것입니다. 풍랑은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올 수 있어요. 그런 가정에 위로와 소망을 줘야지 지적하고 그리고 비판하면 안 됩니다. 언젠가 내게도 그런 일이 닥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라면요, 천국으로 가는 여정에서 모든 것이 다 평탄하기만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요, 질병과 실패와 파탄과 사별과 같은 그런 아픔을 얼마든지 겪을 수 있습니다. 견뎌내야 됩니다. 그런데 견뎌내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거기에 범주에서 벗어나지 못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을 견뎌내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값없이 주시는 용서, 그리고 한없이 베풀어주시는 은혜, 그리고 주의 날에 우리들을 영광스럽게 세워주실 것에 대해서는 약속하셨지만 이 땅에서 너희들이 사는 날 동안 환난이 없을 것이라고는 한 번도 약속하신 일이 없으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후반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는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고난을 겪습니다. 그 풍랑을 비껴갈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풍랑 없이 이 살 수 없게 그렇게 만드세요. 왜냐하면 환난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 참 많은 교훈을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완악하고 교만했어요. 평탄할 때 깨닫지 못하던 것을 고난을 통해서 내가 잘못 살아왔던 그런 지난 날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됩니다. 이 천국으로 가는 그 여정 속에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정말 많은 어려움들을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한 어려움이 끝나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행진을 할 때 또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고요. 홍해 만나서 겨우 그냥 그거 갈라져 찬송하고 걸어갔는데 또 물 떨어지죠. 물 떨어져 반석에서 물 내가지고 또 그거 마시고 기뻐하고 행복해하는데 또 인생의 여정에 또 먹을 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돼요. 천국으로 가는 여정 속에요, 우리의 어려움은 계속되는데 이런 어려움을 우리는 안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버릴 것을 버리고 끊을 것을 끊고 다시 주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새로 거듭난 모습으로 주님의 이 천국의 여정에 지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무지함, 교만함, 연약함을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우리를 은혜의 보좌로 이끄셔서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떼놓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제 이 땅이 아니라 저 천국을 열망하게 한다. 천국을. 제가 옛날에 자식을 잃고 그 자식을 이 추운 겨울의 땅속에 묻을, 묻으시는 어느 목사님의 그 목소리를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눈물을 펑펑 쏟으시면서 이제는 이제는 진정으로 내가 저 천국을 이제 믿습니다. 이제 저 천국을 믿습니다. 환난을 통해서 희미했던 천국이 가슴속으로 들어온 것이죠. 우리는 역설적이게도요, 모든 풍랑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렇지 못하죠. 풍랑 앞에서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절망하고 근심과 걱정, 두려움으로 쩔쩔쩔쩔 맵니다. 제자들도 그랬어요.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 전반절 말씀 보세요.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우리는 풍랑을 만날 때 그러지 않습니까? 주님 죽겠습니다. 죽겠습니다.
그들은 얼마 전까지 주님께서 자신들을 돌봐주셨다는 사실, 그것을 다 까마득하게 잊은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주님과 함께 있으면 안전하다는 사실을 또 잊은 거예요. 그들은 현재 자기들이 당한 고난 외에는요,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느낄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항상 경계해야 될 것은 그 풍랑을 바라보면 우린 못 삽니다. 못 견딥니다. 그 풍랑으로 더 깊이 들어가게 돼서요, 마지막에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러한 결단을 내리고서는요, 목숨을 끊는 사람도 있어요. 풍랑 바라보면 다 빠집니다. 다 빠집니다. 어느 누구든지 여러분 풍랑 바라보면 다 빠집니다. 베드로도 물 위를 걷다가 풍랑 만나서 풍랑 바라보니까 물속에 빠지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거기서 눈을 들어야 됩니다. 주님을 다시 바라봐야 됩니다. 성경은요, 여기에 대한 답을 딱 하나 제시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딱 하나 답을 제시해요. 다른 답이 없어요. 아주 간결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예기치 않은 문제가 닥쳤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가서 사정을 아뢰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삼 절 후반절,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사정을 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만났을 때에 다 쩔쩔매고 당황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할 때에 모세가 홍해 앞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그 사정을 아뢰입니다. 그 다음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벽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사정을 아뢰고 통곡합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그리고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워 사정을 아뢰입니다. 본문의 이십사 절 전반절 말씀 보세요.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답입니다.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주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깨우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찾아가라는 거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성경에. 제가 아무리 뒤져봐도 답을 주는 것은 주님께 찾아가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사정을 아뢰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우리가 다 그렇게 통곡하지 않습니까? 주님, 내가 죽게 되었나이다. 내가 죽게 되었나이다. 그때 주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팔 장 이십사 절 후반절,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잔잔하여 지더라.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가서 사정을 아뢰었을 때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시는 기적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절망할 때 모세가 홍해 앞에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높이 들 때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 속을 찬송하며 걷게 됐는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벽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사정을 아뢰 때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이 질병을 고쳐주시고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배에 타서 배가 파손되게 될 때에 그들이 죽게 됐다고 주님을 깨울 때에 주님께서 그 풍랑을 잔잔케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환난을 만났을 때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예요. 다른 게 없어요. 답이 없습니다. 주님을 깨우고 주님을 흔들어 깨우고 주님 앞에 엎드려 매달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인생의 환난을 잔잔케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보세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풍랑 바라보면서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배에 주님이 타고 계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풍랑이는 제자의 그 배에 여러분 누가 타고 계셨습니까? 우리 주님이 타고 계셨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의 풍랑이 일어도 우리 인생의 배에 나와 가장 가까이 주님이 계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분께 사정을 아뢰시면 그분이 우리 풍랑, 인생의 풍랑을 잠잠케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분은 노아 시대 때에 온 세상을 홍수로 뒤덮다가 일정한 기한이 지남에 다시금 그것을 거두어 가시고 또 홍해와 요단강을 가르사 그 사이로 당신의 백성들을 지나가게 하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며 하늘에서 만나를 내시고 동풍으로 메추라기 떼를 보내셔서 먹이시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풍랑을 잔잔케 할 능력이 우리 인간에게는 없어요.
그러나 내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는 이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해서 괴로움을 당하고 그것 때문에 슬퍼하고 한숨 쉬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사에 보면은요, 신앙의 그러한 선진들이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시 일어났어요. 다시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 가운데 일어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됐는데 그들은 예수 붙들고 다시 일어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풍랑을 만나가지고 죽을 것 같지만 아니에요. 다시 일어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그 고난은요, 환난은 삼 일 동안입니다. 삼 일이 지난 후 예수님 부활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풍랑 가운데 우리 죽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일어서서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음에 대해서 탄식하셨어요. 주님이 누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 전반절 말씀 보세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도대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나하고 그렇게 오랫동안 같이 다니고 이적과 기적을 보았고 은혜를 입었는데 너희들 믿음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습니까? 솔직히 우리가 믿음이 있어요? 믿음 없어요. 평탄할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감당하기 어려운 환난이 왔을 때는요, 그 앞에 덜썩 주저앉아가지고 탄식하고 통곡하고, 여러분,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탄식하고 뭐, 어? 또 물 떨어졌다고 먹을 것 떨어졌다고 탄식하고 원망하고 그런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어서 그런 줄 아세요? 아니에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광야 가보세요. 이 상황에서 원망하지 않는 사람이 이상할 정도예요. 우리 믿음 없습니다. 교회를 수십 년간 다녔는데 목사, 장로, 직분 다 소용없어요. 믿음 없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겠어요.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겨자씨만도 못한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더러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해도 될 것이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어요? 겨자씨는요, 좁쌀보다도 더 작은 게 겨자씨예요. 그런 믿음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기적도 보았고 은혜도 체험했고 또 주님의 능력도 보았어요. 근데 실제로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었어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동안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어요. 여기까지 살아온 것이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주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했습니까? 그런데 풍랑이 왔다고 그래가지고 주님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배에 우리 주님이 함께 동승하고 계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그 풍랑이 있는데 예수님이 거기 계셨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들과 함께 인생을 함께 걸어가실 것입니다. 풍랑 잠잠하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인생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노저어서 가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의 인생에 노를 저어서 이제 가실 것입니다. 우리들은 쩔쩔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노를 붙잡고 막 그냥 두려워하는데 주님이 이제 노를 붙잡고 가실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십구 세기 프랑스 화가의 에밀 라누니요, 돕는 손이라고 하는 유명한 작품을 남겼어요. 여러분 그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에밀 라누의 돕는 손이라고 하는 이런 그림인데요. 자, 보세요. 이 배에 어린 소녀하고 할아버지가 탔어요. 어린 소녀가 자기보다 훨씬 큰 노를 이렇게 딱 붙잡고 있는 저 얼굴 표정을 보세요. 얼마나 두렵고 근심 어린 그러한 모습입니까? 여러분 그걸 아세요? 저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인생의 이 배에 우리들이 노를 잡고 가는 것 같은데 두려워요. 불안해요. 근데 그걸 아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배는 저 할아버지가 젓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배에 저 어린 소녀와 같이 내가 젓고 있는 것처럼 노를 이렇게 붙잡고 있지만 저 배를 끌고 가시는 분은, 노저 가시는 분은 우리 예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갈 것입니다. 우리는 갈 것입니다. 내 힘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어린 소녀처럼 두렵고 근심이 많지만 주님이 노를 저어 가시기 때문에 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새 힘을 가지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거꾸로 뜨려지나 넘어지지 아니하고 자빠뜨려지지나 우리는 넘어지지 아니하는 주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일어나셔서 올 한 해 힘차게 다시 믿음으로 주님이 노를 저어 가신다는 사실 깨닫고 승리하시는 그러한 축복된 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